6년 전통 무사고 대리업체 피파네 대리 추천인에 저 BJ 김유민 해주시면 특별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유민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던 저희 시그니처 포메이션 4-2-2-2 포메이션의 선수 추천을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다들 댓글로 되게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어떤 선수를 써야 되냐, 예를 들면 스트라이커에는 키가 큰 선수여야 되냐, 아니면 침투가 좋은 선수여야 하냐, 아니면 윙에는 체감이 좋은 선수여야 하냐, 아니면 페리시치 선수와 같은 어느 정도 몸이 피지컬이 되는 윙어를 써야 하냐, 약간 많이 남겨주셔서 오늘은 이렇게 제 폼에 맞는 선수 추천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찍는데요. 먼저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먼저 스트라이커 부분인데, 저는 약간 전체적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투톱에 빠른 선수는 한 명 정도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레반도프스키 선수를 쓴다 치면은 반대쪽엔 부트라게뇨나 아니면 사무엘 에투 선수 같은 그런 선수를 쓰면서 한 선수 정도는 무조건 침투가 좋은 선수를 써야 된다 라는 저의 생각이고요. 티에리 앙리 선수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콘 에투, 사무엘 에투 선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모먼트 선수들이 많은데 러시, 라이트, 약간 이런 선수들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공격수 틀은 말씀드렸다시피 한 명은 타겟터, 아니 한 명은 침투가 되는 선수, 이 조합이나 두 선수 다 침투가 되는 선수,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제일 최악은 이제 두 명의 타겟터를 쓰는 건데, 보통 이제 4-2-2-2 포메이션이 이제 흔히 말하는 투타워 세워가지고 크로스 할 때 이제 경합이 잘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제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헤더보다는 침투, 그리고 이제 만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감이 좋고 이제 침투가 좋은 선수, 이런 걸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부분인데, 먼저 사이드 윙부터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윙어에는 체감이 좋고 어느 정도 슛 부분이 괜찮은 윙어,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본캐 애용하고 있는 세징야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페리시치, 네이마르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또 가자면 고정운 선수, 그리고 김대원, 약간 요런 어느 정도 양발, 그리고 이제 슛 되고 체감 좋고, 약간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일단 세징야, 페리시치, 네이마르, 고정운, 김대원. 또 예를 들면 이제 어느 정도 짝발이어도, 약발이 4인 선수여도 어느 정도 체감이 좋고 슛 부분, 이 정도가 대충 한 120 정도 무조건 넘어야 괜찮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몸으로 버텨주기보다는 이제 체감이 어느 정도 좋아서 제가 탈압박하기 편한 그런 이제 윙어 스타일을 저는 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볼란치로 가게 되면은 여기도 조합이 되게 중요한데, 저는 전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한 명은 톱을 넘어서 침투를 간간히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슈팅 능력치가 좋고 약간 밸런스를 중요시하는데, 한쪽은 수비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한쪽은 공격 부분 스탯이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혹은 중앙 미드필더, 이렇게 선호를 합니다. 예를 들면 한쪽은 수비형 좋은 미드필더는 뭐 프티나 뭐 에시앙, 예를 들면 이제 한국으로 또 넘어가게 되면 유상철 형님도 있고, 그리고 공격 부분 스탯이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예를 들면 뭐 발락도 이제 흔히 말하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많이 쓰이는데, 발락은 어차피 공격적인 능력치가 더 좋기 때문에 이런 스탯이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에 넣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는 제가 본캐 사용하고 있는 라키티치, 이 선수도 굉장히 좋고요. 혹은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예를 들면 이제 베컴을 쓸 수도 있고요. 왜냐면 한쪽은 밸런스 좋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놓으면 전 한쪽은 무조건 공격 부분 스탯을 우선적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베컴처럼 이제 커브 능력치나 이제 슛파워 능력치, 뭐 중거리 슛 능력치 이런 부분이 좋은 볼란치를 배치해 두고요. 그리고 수비 부분으로 넘어가자면 일단 센터백 부분부터 보자면, 저는 그다지 풀터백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어가지고 무조건 정통 센터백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밀리탕, 혹은 또 말디니, 그리고 또 김민재, 한국에서도 김민재, 흔히 대장 공격수라고 불리는 선수들 다 들어가 있죠. 뭐 리디거, 라모스 이런 선수들을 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풀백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제가 이 메타가 바뀌기 전에는 풀백이 올라와서 중거리도 많이 차고 했는데 지금도 풀백으로 중거리가 간간히 들어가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빠르고 이제 슛 좋은 풀백들로 구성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브레메, 이 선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인데 챔피언십 시즌 2 때도 그랬고 이제 브레메로 되게 풀백으로도 많은 골을 넣기 때문에 브레메나 뭐 칸셀루 선수도 능력치가 잘 빠지고 있고요. 지금 키미히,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반데르송, 이런 선수는 너무 비주류이기 때문에 빼도록 하고, 아니면 호베르투 카를로스 같은 약간 슈팅 부분이 좋은, 제가 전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풀백을 되게 많이 올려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풀백이 올라왔을 때에도 심리전을 슛 심리전까지 같이 할 수 있게 이렇게 슛 좋은 풀백들로 구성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키퍼 부분은 대충 짚고 넘어가자면 다들 똑같아요. 저도 키퍼 또한 쿠르투아, 슈체스니, 반데르사르 등등 키가 대충 한 195cm는 최소 넘는 그런 키퍼들을 저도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또 이제 탈압박 개인기, 제가 사이드에서 어떻게 이제 탈압박을 할 수 있냐, 아니면 탈압박할 때 좋은 개인기를 추천해달라 하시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려 합니다. 사이드에서 저는 보통 이 개인기를 많이 쓰거든요. 사이드에서 heel to ball roll. 이 개인기는 약간 상대한테 아다리도 잘 나고 패치 이전에 큐브 같은 느낌이라서 이런 걸로 탈압박을 자주 합니다. 룰렛처럼 딱 등을 지고 있는 그런 개인기를 추천드립니다.
요 세 개 말고는 딱히 제가 사이드에서 탈압박하는 경우는 없는데, 예를 들면 뭐 정지된 상황에서 이런 scoop turn이나 아니면 요 사이드에서 drag back 같은 이런 개인기를 하시면 탈압박이 되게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댓글로 많이 궁금해하셨던 저의 4-2-2-2 시그니처 포메이션인 4-2-2-2 선수 추천, 혹시나 또 궁금하신 부분 추가적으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드리면 제가 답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간단한 탈압박 개인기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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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